가을이, 가을이 엊그제 같았던가요? 어느새 그 가을이 지나고 겨울바람이 추운 냉기를 가지고 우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그렇죠? 벌써 겨울이 오려고 하네요. 잠시 그 추운 바람에 얼굴을 대어보며 아, 차갑군 이라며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봅니다. 시간 참 빠르네요. 벌써 가을의 시작을 밀어내고 그 끝과 함께 겨울이 오려니까요.
갑자기 차가워진 바람에 옷을 여미곤 괜스레 쓸쓸해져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누구와의 소통보다는 자신과의 대화에 빠져들고 싶을 때가 있죠. 여러분, 외로우신가요? 혹시 슬프신가요? 오늘 다르지만 같은 마음으로 모여든 여러분들에게 팝뮤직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을의 화려함을 간직한 남자 안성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첫눈처럼 순수한 첫눈처럼 순수한 눈망울을 가진 남자 권준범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오늘 팝뮤직이 만든 작은 음악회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